이렇게. 그러면은 같은 방식으로 저희 부처님이 공부하게 하는 게 뭐냐면은, 자, 관신 부정, 관수 시고. 자, 몸을 관하는 거예요. 몸이, 몸, 몸을 어떻게? 그, 이 몸의 상태가 깨끗하지 않다고. 그러면은 몸이 깨끗하지 않은 이유, 요거는 조금 놔두고, 그, 이, 이 관수, 뭐죠? 즐겁다, 괴롭다, 이런 감각들 있잖아요. 즐겁다, 괴롭다, 이런 감각들, 이게, 저기, 그, 이, 이게 즐겁든 괴롭든 이게 전체가 이 고통이라는 겁니다. 왜? 우리 봐봐요. 그, 저기 즐거움을 쫓아가다가 고통을 확대 재생산하는 일들이 인생에 많을까 적을까요? 많죠. 즐거움에서 즐거움으로만 끝난 게 뭐가 얼마나 되죠? 고통은 또 고통으로 끝나는 거 많고. 그런데 그래서 뭐냐면 그런 그 이렇게 이 독이 발린 사탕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냐면은 감각적으로 달콤한데 달콤하지만은 고통이구나. 이 필터를 끼는 거예요. 달콤해도 고통이구나. 그 쓴 것도 고통이구나. 독도 고통이구나. 달콤한 것도 고통이구나. 이렇게 그래서 그 특징을 그 이 해서 알아보게. 그 다음에 관심무상. 마음은 어떻게? 우리는 마음이 항상하다고 많이 생각하잖아요. 마음이 꾸준할 거라고. 그런데 실제는 어때요? 마음은 수시로 바뀔까 안 바뀔까? 그리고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관심 무상. 무상이라는 필터를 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 지금 저 마음이 무상하면 지금 내가 먹은 마음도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해요. 자, 변하는 거에다가, 변할 마음에다가 무슨 그 애착을 막 붙이고 의미를 세게 막 붙이고, 우리는 그, 그, 이, 그 내, 이 마음에다 막 의미를 붙이고 뭐를 하고 그러죠? 그, 그, 내 마음에 그 실제는 뭐 그러니 안 그러니 이러거든. 사람들은 또 이렇게 그, 이 저를 바라보면서 어떤 분은 그, 이 조, 좋은 측면을 보고 좋게 해석하는 분이 있거든요. 그분의 거울에는 좋은 모습이 비친 거예요. 어떤 분은 바라보면서 그 저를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분의 거울에는 부정적인 모습이 비친 거예요. 그렇죠?
그래, 그러니까 그분의 거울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제 비친 게 각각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저를 비춰준 모습들에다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은, 아, 예, 그러시군요. 그렇죠. 아, 당신 입장에선 그렇군요. 예, 그러시군요. 그렇게 비치는 건 맞고, 그렇게 비치는 건 안 맞고, 이러고 있으려면 평생 이, 끝나요, 안 끝나요? 안 끝나요. 그러시군요. 그렇죠. 별거 아니죠. 그러시군요. 그러는 사이에 나는 어때요? 고통의 바다로부터? 네. 그건 당신, 그렇게 보는 건 당신 사정입니다. 그죠? 어, 근데 이제 그렇게 봐주는 거에서 이게 저는 뭐죠? 누가 보는 데서 두 가지 자, 이, 이런 자세를 취하는 거예요. 그래 보시면은, 예, 들어보고 반성을 합니다. 나한테 그런 특징이 있나 없나. 열심히 찾아봐요. 그래서 부정적인 특징이 있으면은 고치면 돼요. 감사합니다. 고치면 돼요. 없는데 그렇게 보잖아요. 아, 예, 그러시군요. 그 당신 거울에는 그러시군요. 예. 그죠? 그분의 사정인 거예요. 저하고는 그건 그분의 사정이지 제 사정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해명할 것도 없는 거죠. 자, 이렇게 그 필터를 이렇게 끼워서 보는 법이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익숙하지 않은, 무상을 보는데 익숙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마음을 볼 때 무상하다라는 선입견을 심어주면서 마음을 관찰하게 합니다. 그러면 마음이 무상하다라는 선입견을 심어주고 마음을 관찰하게 하니까 필터가 낀 상태에서 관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 사실에 접근하는 거냐 아니냐. 실제 마음이 무상합니다. 그런데 실제 마음이 무상한데 무상한 걸 무상하게 안 보니까 무상한 걸 무상하지 않게 보는 그 마음을 부수기 위해서 필터를 끼워줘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시력을 정상적으로 돌리는 작업입니다. 이 관법이라는 거는. 그 일체법은 무하다. 이렇게 그 필터를 꼽아주는데, 이, 그, 이, 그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필터를 끼워주는 거, 이게 수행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 사람이 살다가 이제 폭 쓰러져서 그, 저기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미인이나 누구나 할 거 없이 뭐 저기 그, 이 제일 잘생긴 사람이 누구예요? 요즘에 잘생긴 게 비티에스라며요.
그 머스마 중에는 세계에서 제일 미남들이 그 지금 비티에스 멤버들에서 꼽힌다며. 자, 어쨌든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죽든 아니면 그 이렇게 미스 월드가 죽든 간에 죽어서 이게 저기 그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열 시간, 스무 시간, 서른 시간 이렇게 노천에서 쭉 시간이 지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저기 서른 시간 지나고 마흔 시간 지나고 오십 시간 지나고 이러면 되게 아름답죠. 여전히 최고 아, 미스 월드였고 비티에스였으니까 여전히 멋있고 여전히 그럴까요? 그 다음에 그 미스 월드나 저기 그 비티에스는 안 씻어도 이, 안 씻어도 계속 아름답고 계속 깨끗할까? 우리의 이게 모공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그 이, 그쵸? 우리가 지금 일시적, 작은 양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못 알아차리지만은 시간이 지나서 하루 이틀 이렇게 지나면은 이 꿉꿉하게 느껴지는 게 이게 그, 이, 이게 이제 불편한, 그 이렇게 이 모공에서부터 해서 다 이렇게 그런 것들이 있거든. 그, 그, 이 죽음, 그 이게 실제 살아 있어도 속에는 그, 이 뭐죠? 이런 바이러스나 뭐나 이런 것들이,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몸 안에 우리 세포수보다 많이 들어와서 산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그, 이, 그런 게 근데 경전에 또 있어요. 무수하게 많은 벌레들이 이 몸에 있다. 이게 경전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현미경도 없이 어찌 그리 잘 보셨나 싶은 이제 그런 그 생각은 해봅니다. 어쨌든 이렇게 그 이 관법은 어떤 거냐면은 사실에 접근하도록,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도록 사실에 접근하도록 우리의 안이비설신의의 감각을 조정해서 사실을 사실대로 볼 수 있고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이 저기 시각으로 말하면 시력 교정 안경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안경 중에 그런 거 있죠. 시력 교정 안경이라는 거 있죠. 거기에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구멍이 뽕뽕뽕뽕뽕 뚫려가지고 이렇게 그거 쓰고서 이렇게 책도 보고 뭐 또 하고 하면은 시력이 그 좋아진다는 말도 있고 한데 그건 모르겠고 효과는 모르겠고요. 어쨌든 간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실제 이 그 눈에 보이는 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치와 관련된 현상과 관련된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감각을 갖게 하는 겁니다. 그게 관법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인데, 여기에서 어떻게 그 다겁생래 윤회하면서 내 부모 아니었던 이가 없고, 내 누이 아니었던 이가 없고, 내 동생 아니었던 이가 없고, 내 자식 아니었던 이가 없다.
그러니까 비구는 일체 대상을, 비구, 비구는 출가자는 일체, 일체의 대상들을 놓고 그렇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저기 이 결혼하신 분이나 또는 그 저기 자기 연인이 있는 분은 그 대상을 제외하고는 그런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그 그렇게 그 이게 부모 같다, 누이 같다, 형님 같다, 뭐 이런 이런 식으로요. 뭐 오빠 같다 이런 식으로 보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그 그걸 강력하게 끼워서 그 이게 사실이 그렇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 여기 보면은 위 모 있죠. 그 위 모도 있고 여도 있어요. 그러면은 자, 부모다 이렇게 보는 거고, 여자 뒤에 갖다 붙이면 부모와 같다예요. 그러면 부모와 같다는 좀 약하죠. 부모다 이러면 어때요? 세죠. 자, 이렇게 여로 부모와 같다로 시작해서 부모다, 다겁생래 부모다, 어느 생인가의 부모였다. 이렇게 강력하게 마침표를 찍을 수 있게 되면은 마음속에요. 그러면은 실제 사실과도 부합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거기에서 우리는 이렇게 보는 힘을 의지해서 번뇌를 제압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 세상에 만연하는 수없이 많은 범죄를, 범죄로 갈 수 있는 사건들을 다 미연에 방지할 수 있고, 인간관계 속에서 발생할 수 있는 수없이 많은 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그렇게 찾아도 찾기 힘든 뭐죠? 자비. 자비를 일으킬 수 있는 씨앗이 돼요. 요 관법이. 그러죠? 자, 자비심이 어디에서 잘 일어나요? 자식 같다 그럴 때 잘 일어날까? 동생 같다 그럴 때. 누구는 자식에게 특별히 애정이 잘 표현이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이 저기 형제 사이에서 애정이 잘 일어나는 이가 있고, 누구는 부모를 향해서 자, 애정이 잘 일어나는 이가 있어요. 그렇죠. 사람마다 그게 조금씩 다릅니다. 그 중에 누구라도 그 바탕 위에서 그 힘을 이용해서 그 마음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그 재가자에게는 불사음계, 오 개 중에 불사음, 사음하지 마라 라고 하시는 말씀에서 어떻게 안 할 수 있습니까? 세상을 살다 보면은 어떻게 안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자리에서 이런 방법으로 안 할 수 있다라는 이, 그, 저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을, 관법을 일러주시는 거죠. 다시 이제 이렇게, 이, 그래서 요게 그냥, 그냥 읽으면은 그런데 이 앞에 첫 번째 보세요. 그, 그대의 마음을 절대 믿지 마라. 그대의 마음은 믿을 만하지 못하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런 얘기를, 그 원론적인 얘기를 했잖아요. 성적 욕망의 대상과는 절대 같이 있지 말라. 욕망의 대상과 같이 있으면 재앙이 생긴다. 잊지 마라. 여기 얘기죠. 그 얘기와 함께 그 통하는 건 어디까지예요? 바라보지 마라. 이야기도 하지 마라. 여기까지죠. 근데 그렇게 안 될 때 어떡할 거냐? 라는 앞에 저기 그 이십팔 장의 얘기에서 그렇게 안 될 때는 어떠, 그렇게 하고 싶어도 그래 안 되는 상황이 오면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는 질문에 이십구 장은 답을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 그런 상황이 오면은, 그러면은 내가 누구의 아내인데, 내가 누구의 남편인데, 내가 누구의 아버지인데, 그렇죠? 그러면서 요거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무엇을 하기 위해서? 타오르는 불에다가 물 뿌리기 위해서. 목적은 그거예요. 그래서 에너지, 그 뭐죠? 번뇌의 강도를 약화시키기 위한 이, 이게, 그, 이게 방편인 거예요. 그러면서 방향은 어떻게? 연꽃이 진흙에 더럽혀지지 않는 것. 연꽃이 진흙, 저기 연꽃은 진흙에서 나오죠. 그리고 진흙을 벗어나고 물을 벗어나서 이렇게 꽃이 펴요. 그러면서 그 진흙에서, 저 진흙을 의지하고는 있지만 진흙에 저기 더럽혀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듯이 그런 환경 속에 있으면서도 그런 상태를 유지해야 되겠다. 그런 뭐죠? 목적, 이 목표점을 갖는 거죠. 어떤 상태로 살아야, 어떤 상태를 유지해야 되겠다 하는 그 목표점을 그, 그 일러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런 것을 뭐라 그래요? 바른 마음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그렇게 그, 그러고서 그 다음에 필터를 다시 이게 착실하게 필터를 하나씩 꼽아 놓잖아요. 그거는 뭐예요? 여전히 강력하게 물을 뿌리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를 그, 이, 제압하는 거죠. 예. 그렇게, 그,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이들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 관계를 맺을까? 좋은, 어떤 식으로 관계를 맺으면은 그이들에게도 이익이 되고 나에게도 이익이 되고, 그, 그런, 그, 그러면서 그, 이 번뇌의 뿌리를, 번뇌의 뿌리를 제거시키고 그분들이 괴로움을 저기 줄이고 행복을 늘릴 수 있는 그 포인트를 얻을 수 있도록, 또 나도 괴로움을 줄이고 행복을 늘릴 수 있는 포인트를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강력하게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그러면은 그, 그렇게 그, 그쪽에다 집중하는 사이에 이거는 이런 거, 성적 욕망으로 인한 그 악한 마음, 이런 것들. 이 사실은 뭐죠? 어린아이를 보고 성적 욕망을 일으키고 앉아있으면 아동 성착취로 가는 악한 행동이 유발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 저기, 그, 이, 많은 그, 이게 수요가 없으면 공급은 없어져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 불행하게 사는 많은 사람들은 선량한, 이 정도는 괜찮겠지 생각하고 사는, 내가 저기 그, 저, 이, 그런 많은 사람들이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합법이, 합법의 범위 안에 들어온 것도 합법이, 그, 저, 합법이 아닌 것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세상에는. 자, 그래서 이런 그, 저기, 이 경문을 읽을 적에 이렇게 앞장과 뒷장을 연계하면서 무엇을 해결하기 위해서 부처님이 설하셨나. 그리고 비구 스님들을 목표로 이렇게 출가한 자를, 출가한 이들을 목표로 설하셨지만, 우리가 다시 재가자를 그 기준점으로 놓고 경문을 새겨보니까 역시 재가자를 위한 경문도 돼요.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경은 이렇게 읽으면서 내가 출가자일 때는 출가자에 맞춰서 읽고, 내가 재가자일 때는 그 자리에 재가자의 입장을 넣어서 읽으면은 경문이 또 해석이 돼요. 요거는 저기 출가자를 위해서 한 거니까 나하고는 상관없겠지? 안 그렇습니다. 그러겠죠? 예, 요런 식으로 경은 요런 식으로 보면은 이렇게 경문을 하나하나 읽을 때 우리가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